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행종합사회복지관 일곱 번째 요리조리 쿡방입니다. 오늘은 토마토 달걀 볶음을 만들 거고요. 어, 임현숙 강사님께서 같이 참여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마토 달걀 볶음, 한마디로 토달볶이라 그러죠. 요즘 젊은 층에 인기가 많은 그런 음식인데요. 그 양꼬치집 가면은 많이들 판매한다고 젊은 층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아침 대용으로 드시기 좋고요. 간단하게 드시기에, 만들어 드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음식이죠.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자, 토마토를 준비했는데요.
토마토는 뭐 일반 토마토도 가능하고 방울토마토도 상관없을까요?
네, 저 같은 경우는 집에서 할 때는 그냥 일반 토마토 큰 거를 이용을 하거든요.
아.
이렇게 방울토마토, 파, 그리고 계란 세 개.
네.
요게 오늘 재료입니다.
네.
간단하죠?
네.
자, 계란을 먼저 풀어보겠습니다.
네. 어.
쌍알이에요.
오, 어우, 예. 이럴 수가. 그 보기 힘들다는 쌍알이 나왔습니다. 이거 보시는 모든 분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계란은 나중에 볶을 때 굴소스하고 간장으로 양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간을 따로 안 하셔도 돼요.
계란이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어주시면 되고요.
바쁜 아침에 하실 때는 굳이 이렇게 계란 안 풀으셔도 되고요. 그냥 계란을 넣어서 어차피 스크램블 에그를 할 거니까 그냥 하셔도 됩니다.
아, 네. 네. 네.
풀어놓고요.
계란 풀어놓고.
토마토를 잘라보겠습니다.
네.
토마토는 즉 큰 토마토는 칼로 여러 등분 하시면 되고요. 방울토마토는 반씩만 잘라주시면 되세요.
네.
그리고 요거 토마토를 드실 때 껍질 싫어하시는 분 많으시잖아요. 그럴 때는 끓는 물에 잠깐 넣었다가 빼시면 껍질이 잘 벗겨져요.
음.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고요.
네.
그리고 파도 한번 썰어 볼게요.
네.
파는 굳이 다 쓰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 볶을 때 야채를 같이 드신다는 경우에서 쓰시면 되는 건데, 파는 채를 썰으셔도 되고요. 그 먹기 좋게 썰으셔도 되고, 그 볶을 때 파 향을 내기 위해서 쓰는 거니까 어떻게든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돼요. 자, 파는 뭐 한 입, 그 토마, 방울토마토를 쓰기 때문에 한 입 먹기에 좋을 정도로 썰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스크램블 에그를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달궈진 팬에 기름을 넉넉 좀 넉넉히 두르는 게 좋을까요?
네, 넉넉히 좀 부으시고요.
네. 네. 섞어놓은 계란을 넣어주겠습니다. 네.
밑에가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섞어주시면 되세요. 아, 계란이 밑에 부분이 익었죠?
네.
이렇게 섞어주시면 되세요.
계란이 좀 밑에 부분이 익으시면 이제 다시 골고루 이렇게 스크럼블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아, 이 계란 향이 또 좋네요.
<laughs> 이대로 계란 스크램블 에그를 해서 우유랑 같이 아침 대용으로 드셔도 되고요. 여기다 이제 토마토를 넣을 거니까 영양가가 더 많겠죠.
보통 여기에 이제 토마토 케첩 해서만 먹어도 맛있는데, 이렇게
그렇죠. <laughs> 이제 케첩 대용으로 토마토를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네, 그러면 훨씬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계란 스크램블 에그가 다 되었습니다. 이거를 덜어놓고요.
익힌 계란은 좀 덜어주시고요. 네.
여기다가 기름을 한번 더 두르시고요.
네, 다시 기름을 좀 넣어주시고,
기름을 넉넉하게 부으세요. 여기다가 파를 먼저 볶겠습니다.
네. 파기름을 먼저 내는 거죠?
네, 파기름을 내면서 파가 노릇노릇 익었을 때까지 볶아주세요.
네.
언제나 그렇지만 파를 볶으실 때는 향이 되게 좋으시죠.
파기름이 나오고,
파가 어느 정도 볶아졌다 싶을 때 토마토를 넣겠습니다.
네. 파기름을 먼저 내시고 그 다음에 네, 방울토마토 넣어주시면 되고요.
방울토마토는 야채라는 거 아시죠?
네.
이거는 생으로도 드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굳이 많이 볶으실 필요는 없으세요. 그냥 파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을 때까지만 볶다가 방울토마토 넣으시고, 그리고 이렇게 볶으시다가 자, 여기 가장자리도 좀 빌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양념을 하겠습니다.
네.
우리 계량 스푼 숟가락, 밥숟가락이죠?
네, 저희 공식 계란 네.
밥숟가락으로 반 스푼만 넣어주세요. 굴소스입니다. 굴소스 반 스푼.
네. 굴소스 반 스푼 넣어주시고,
네. 그리고 간장도 반 스푼 넣겠습니다.
네, 간장도 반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굴소스하고 간장이 이렇게 끓기 시작하면 섞어주세요.
네.
이렇게 하면은 불맛도 나면서 간이 배기 때문에 맛이 좋아지죠. 이 상태에서 계란, 스크램블 에그 같이 넣어서 섞어주시겠습니다.
네. 아까 완성된 계란 넣어주시면 되고요. 또, 어, 노란색, 빨간색, 이렇게 초록색 같이 어울리니까 훨씬 보기에도 좋네요.
그렇죠. 먼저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눈으로 보기 좋은 음식이 맛도 좋다. 아시죠?
네. 재료가 잘 섞이도록 골고루 섞어주시면 되고요.
오래 볶으실 필요도 없으세요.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토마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잘 드세요. 아, 다 된 것 같네요, 벌써.
네.
자, 참기름을 <laughs> 한 숟가락 넣겠습니다.
네. 마무리로 이제 풍미를 주기 위해서 참기름 한 숟가락 넣어주세요.
참기름은 향을 주기 위해서 넣으시는 건 아시죠? 이렇게 해서 섞어주시면 끝났습니다.
네. 정말 재료도 간단하고 뭐 손질을 할 것도 없이 금방 뚝딱 끝났네요.
네, 이렇게 해서 접시에 담아보겠습니다.
네. 네.
자, 우리 이렇게 요리를 만들었는데 한번 시식을 해보셔야죠.
네. 저희 네, 복지관의 귀염둥이 어, 님께서 맛을 봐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계란도 같이.
맛있으세요?
네, 맛있어요. 처음 먹어보는데 되게 새콤하고 또 굴소스랑 그 참기름의 향이 되게 잘 담겨 있어서 되게 풍미가 있네요.
방울토마토의 익힘은 어떠세요?
딱 좋아요. 너무 너무 물르지도 않고 딱 좋고 계란도 맛있어요.
계란도
생각보다 방울토마토에서 좀 즙이 많이 나와서 눅눅할 것 같았는데 그렇지도 않고 되게 맛있어요.
그,
한 끼 식사용으로도 괜찮으시겠죠?
네, 브런치로 먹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케찹이랑 먹을 때보다 이렇게 먹으면 훨씬 맛이 있을까요?
네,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케첩은 약간 인위적인 맛이 있다면 이거는 좀 인위적인 맛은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맛이 검증됐으니까 꼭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한 가지 음식을 뚝딱 만들어 보았습니다. 토달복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